안녕하세요. Mac and Tip입니다. 오늘은 맥의 하드드라이브가 가득 찼을 때 저장 공간을 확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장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필요 없는 파일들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이 디스크의 여러 부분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처음으로 정리해 볼 필요가 있는 파일들은 미디어 파일들입니다. 티비 앱에서 다운로드한 영화나 티비 프로그램들을 삭제하고자 한다면 시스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일반 옵션을 선택하고 저장 공간 아이템을 클릭합니다. 오른쪽 펜에 애플 티비 섹션에 저장 공간 최적화 옵션이 있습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면 티비 앱에 들어가서 수동으로 삭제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공간은 GarageBand 라이브러리입니다. GarageBand는 많은 오디오 관련 데이터들을 디스크에 저장합니다. 만약 사용자가 GarageBand를 거의 사용하지 않거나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GarageBand의 데이터들을 제거함으로 많은 저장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먼저 파인더의 이동 메뉴에서 컴퓨터로 들어가 하드 드라이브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라이브러리 폴더를 엽니다. 라이브러리 폴더에는 GarageBand 콘텐츠가 몇 군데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Application Support 폴더 안에 GarageBand 폴더를 선택합니다. Command 플러스 I로 정보 보기를 불러와 보면 사이즈가 꽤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사용자가 GarageBand 사용을 하지 않는다면 이 폴더를 삭제합니다. 하지만 많은 GarageBand 데이터들은 실제로 Logic 폴더 안에 들어 있습니다. Logic은 맥에서 사용하는 프로레벨 음악 앱입니다. 정보 보기를 해보면 GarageBand 폴더보다 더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폴더 역시 사용자가 GarageBand와 Logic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삭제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Application Support 폴더 아래 오디오 폴더로 들어가 보면 Apple Loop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Apple Loop는 GarageBand와 Logic에 쓰이는 음악 비트 파일입니다. 정보 보기를 보면 이 폴더도 꽤 사이즈가 큽니다. 이 폴더도 삭제합니다. 애플 시스템 설정의 일반 탭의 저장 공간에 들어가 보면 음악 생성이라는 아이템이 있는데 우측 끝에 정보 아이콘을 클릭해보면 GarageBand 사운드 라이브러리 제거라는 옵션도 있습니다. 이 옵션이 완전히 파일들을 삭제시키지 않는다면 앞서 언급한 폴더들을 삭제함으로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맥의 사용자 라이브러리에 보면 Application Support 폴더가 있습니다. 이 폴더 안에는 응용 프로그램과 관련된 파일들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먼저 폴더들을 크기별로 정렬해 봅니다. 그런데 문제는 폴더 크기들이 디폴트로는 표시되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파인더 메뉴바의 보기 아이템의 보기 옵션을 불러옵니다. 그리고 하단의 모든 크기 계산 아이템을 클릭합니다. 이제 폴더의 사이즈가 표시됩니다. 이들 폴더 중 사이즈가 큰데 지금 사용하지 않는 앱들의 폴더가 있다면 삭제할 수 있습니다. 또 컴퓨터 레벨의 하드드라이브의 라이브러리 폴더 안에 Application Support 폴더가 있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옛날 앱이나 쓰지 않는 응용 프로그램들의 폴더 중에서 사이즈가 큰 것이 있다면 정리해 줍니다. 다음에는 하드드라이브의 시스템 폴더를 살펴봅니다. 시스템 폴더는 보호되어 있지만 이 폴더 안에 음성 파일들의 사이즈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음성 파일들은 시리나 텍스트 음성 변환 등에 쓰이는 파일들입니다. 라이브러리 폴더 안에는 살펴볼 두 폴더가 있습니다. 하나는 스피치하고 Asset 브이 투 폴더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표시되지 않는다면 보기 옵션에서 모든 크기 계산을 체크합니다. 폴더를 사이즈 크기로 정렬해서 사이즈가 큰 것을 살펴보면 보이스 서비스라고 표시되는 것이 음성 파일입니다. 사용자에 따라서 이런 폴더들이 여러 개 있을 수 있습니다. 이들 폴더들을 정리하고 싶다면 우선 시스템 설정으로 들어가서 손쉬운 사용 옵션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콘텐츠 말하기 아이템을 클릭합니다. 이 시스템 음성을 선택하고 음성 관리를 클릭합니다. 좌측 사이드바에는 각국의 언어들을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있고 오른쪽에는 다운로드 받은 파일들이 표시됩니다. 시험 삼아 다운로드 받아본 보이스 파일들은 삭제 아이콘을 클릭해서 삭제하면 디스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폴더에서는 삭제하는 것이 아니고 파일들의 크기만 확인하고 시스템 설정에 들어가서 정리합니다. 보통 사용자들이 드라이브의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디스크를 정리한다는 것은 캐시 파일들을 삭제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캐시를 삭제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들 파일들은 앱의 사용 속도를 빠르게 도와주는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앱이나 온라인에서 생성된 것들로 항상 사용되기 위해서 대기 중인 것들입니다. 캐시 파일을 삭제하는 것은 다음번에 앱을 사용할 때 속도를 늦추기만 할 뿐입니다. 어차피 다시 생성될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 디스크의 저장 공간을 확보하는 데는 의미가 없습니다.
특히 웹에서 다시 필요한 파일들을 다시 다운로드할 때 시간이 더 걸립니다. 그렇다고 해도 체크해보고 싶다면 라이브러리 폴더로 들어가서 캐시 폴더를 찾아봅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모든 크기를 계산해서 정렬해보고 지금은 쓰지 않는 앱의 캐시가 있다면 삭제해 볼 수 있겠습니다. 포토 앱도 살펴보겠습니다. 포토 앱 설정에 들어가서 일반 탭에 보관함 위치를 확인해 봅니다. 클릭해 보면 모든 파일이 저장된 위치로 이동합니다. 보통은 홈 폴더의 그림 폴더 안에 있습니다. Command I로 정보 보기를 하면 크기를 알 수 있어서 정리해야 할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사이즈가 너무 크다고 생각한다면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포토 설정으로 들어가서 iCloud 탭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iCloud 사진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iCloud에 모든 사진을 업로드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진 파일이 너무 많다면 iCloud 저장소를 확보하기 위해서 돈을 추가로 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면 사진들을 iCloud로 보내서 맥의 디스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이나 다른 아이맥 등의 디바이스에서 사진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사진을 클라우드에 저장하여 백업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진을 업로드하는 데는 시간이 걸린다는 점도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단번에 모든 사진이 클라우드에 업로드 되지는 않습니다. 자주 사용하지 않는 오래된 폴더들은 클라우드에 저장되어 있어서 필요할 때만 맥에 다운로드되어 보여집니다. 동영상 파일들은 포토 라이브러리에서 제외시킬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동영상 파일은 사이즈가 크므로 이들을 제외시키면 더 많은 사진들을 보관시킬 수 있습니다. 오래된 포토 라이브러리가 여러 개 있을 수도 있습니다. 파인더에서 dot photos 라이브러리를 검색합니다. 만약 여러 개의 포토 라이브러리가 있다면 필요 없는 것들은 삭제해 줍니다. 또한 iPhoto 라이브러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전에 iPhoto에서 사진 앱으로 이전하고 iPhotos 라이브러리를 그대로 남겨두는 경우가 있으므로 이런 것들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디스크 정리를 위해서 찾아볼 수 있는 장소로 다운로드 폴더도 있습니다. 흔히 다운로드 폴더에는 웹에서 다운로드한 많은 파일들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사용자에 따라서 이들 파일들을 사용하고 그대로 이 폴더에 남겨놓은 경우가 많은데 디스크 용량을 많이 차지할 수 있으므로 되도록이면 사용한 파일들은 삭-, 바로바로 삭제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웹에서 다운로드한 파일들을 남겨놓으면 내용을 일일이 확인하고 한 번에 정리하는 것도 나중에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살펴볼 수 있는 또 다른 장소로 휴지통이 있습니다. 휴지통은 일종의 안전장치입니다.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 나중에 삭제할 수 있는 파일들을 임시로 보관해 놓는 장소입니다. 바로 삭제할 파일들을 넣어둘 필요는 없습니다. 휴지통 파일들은 사용자가 직접 비울 수도 있지만 파인더 설정의 고급 탭에 들어가 보면 삼십 일이 지난 항목 제거 옵션이 있습니다. 이 옵션을 사용하여 휴지통 비우기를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맥에서 가장 큰 용량을 차지하는 것들은 대부분 응용 프로그램 파일들입니다. 응용 프로그램 폴더로 들어가서 사이즈별로 정렬해 봅니다. 여기서도 보기 옵션으로 모든 크기 계산을 해서 정렬합니다. 폴더에 응용 프로그램들이 들어있는 경우 크기가 표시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응용 프로그램들 중에서 이제는 사용하지 않는 것들이나 게임 중에서 완전히 플레이를 끝내서 사용하지 않는 것들은 삭제할 수 있습니다. 앱을 삭제하는 방법에는 몇 가지가 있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런치패드로 들어가서 앱을 선택하고 홀드하고 있으면 응용 프로그램 아이콘에 X 표시가 나타나고 이것을 클릭해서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어떤 앱들은 이 X 아이콘이 나타나지 않는데 이들은 시스템 앱입니다. 시스템 앱은 삭제할 수 없습니다. 또 다른 앱들은 앱스토어로부터 설치하지 않은 앱들입니다. 이들 앱은 응용 프로그램 폴더에서 드래그해서 휴지통 폴더에 떨구든지 아니면 개발자가 저장한 방식으로 제거합니다. 다음으로 대용량 파일 삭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쉬운 방법부터 보겠습니다. 시스템 설정으로 들어가서 일반 탭을 선택합니다. 저장 공간을 클릭하면 상단에 맥킨토시 하드드라이브의 저장 공간 사용량을 부문별로 계산해서 막대 모양으로 나타납니다. 아래쪽에 카테고리별로 사용량을 표시해줍니다. 카테고리별로 오른쪽에 Info 버튼을 클릭해보면 카테고리 안에 있는 파일들의 크기가 큰 파일부터 작은 순서대로 나열됩니다. 이곳에서 파일을 삭제해도 되고 아니면 파인더에서 파일이 있는 정확한 위치를 파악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이 방법이 큰 파일을 정리하는 가장 적당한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으로 파인더를 사용해서 큰 사이즈의 파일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파인더에서 Command 플러스 F를 누르면 조건 검색창이 나타납니다. 우선 파일을 찾고자 하는 위치를 선택해 줍니다. 전체 맥 하드 드라이브나 아니면 문서 같은 특정 폴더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 사이즈를 기준으로 정해줍니다. 종류란을 클릭하면 드롭다운 메뉴가 나타나는데 여기서 아래쪽에 기타를 클릭합니다. 검색 속성 선택에서 파일 크기를 찾습니다.
그리고 차례대로 다음보다 큼을 선택하고 단위는 메가바이트로 하고 용량은 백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찾는 범위는 문서나 맥 전체를 선택하든지 찾고자 하는 위치를 고릅니다. 큰 사이즈의 파일 중 삭제하고자 하는 것을 휴지통으로 가져다 떨구든지 command 백스페이스 키로 삭제합니다. 이 검색 조건을 다음에도 사용하고 싶다면 저장 옵션을 사용하여 사이드바에 고정시켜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파일들을 정리하다가 보면 맥에서 윈도우처럼 숨겨진 파일들이 있습니다. 디폴트로 보여지지 않는 파일들을 보고 싶다면 command 플러스 shift 플러스 마침표 키를 키보드에서 입력합니다. 이제 폴더에 감추어졌던 파일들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응용 프로그램 파일들을 확인하고자 한다면 응용 프로그램 폴더로 들어가서 응용 프로그램에 우클릭 또는 컨트롤 클릭하면 나타나는 드롭다운 메뉴에서 패키지 내용 보기를 합니다. 그러면 응용 프로그램의 파일로도 접근할 수 있습니다. 물론 숨겨진 파일이나 응용 프로그램의 파일들은 건드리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하지만 맥에 어떤 파일들이 있는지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맥에서 디스크 저장 공간을 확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